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길을 걷고 계실 때였습니다. 조용히 걷던 제자 아난다가 문득 발걸음을 멈추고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때로 사람들이 저를 험담하는 소리를 들으면 참을 수 없는 분노와 슬픔이 일어납니다. 그 말을 잊으려 해도 자꾸 마음에 남습니다. 왜 그런 말에 이렇게 쉽게 흔들릴까요? 부처님께서는 한 나무 아래에 앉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야, 사람의 말은 바람과 같다. 내가 문을 열지 않으면 그 바람은 들어오지 못한다. 그러니 그대가 마음의 문을 닫으면 그 말은 그대에게 닿을 수 없을 것이다. 아난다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 말이 맞다는 걸 압니다. 그럼에도 왜 저는 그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걸까요? 부처님께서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타인의 시선을 통해 자신을 확인하려 하기에 그렇다. 하지만 그대가 누구인지는 그대의 말과 행동, 그리고 생각에서 비롯된다. 남의 입에서 나는 소리에 그대의 존재를 맡기지 말아라. 오늘 방송의 주제는 누가 날 욕하면 슬퍼하지 마라. 이렇게 대하면 그뿐이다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뒷말에 상처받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정면으로 비난받지 않았지만 어딘가에서 자신을 깎아내리는 이야기가 오가고 있다는 걸 느낄 때 그 막연한 고통은 생각보다 오래 우리를 붙잡곤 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그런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그 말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불교의 지혜로 풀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의 말에 휘둘리는 마음에 대해 이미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말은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니 그 바람을 붙잡으려 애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한 제자가 말했습니다. 스승님, 그 사람이 제게 직접 말하지 않아도 그 말이 저를 따라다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대가 그 말을 마음에 들였기 때문이다. 마음에 들이지 않으면 그 말은 문 앞에서 사라질 것이다. 이 말은 곧 상대의 욕설과 험담은 상대의 문제이며 그 말을 마음에 두는 순간 그 문제는 내 것이 된다는 가르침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최근 누군가의 말로 인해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그 말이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반영한 것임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는 그 말에 반응할 필요도 감정을 빼앗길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나눌 불교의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고요함이 피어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남의 말보다 자신의 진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부처님께 직접 욕을 퍼부은 이에게 어떻게 대하셨는지 그 일화를 통해 슬기로운 반응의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마을을 지나고 계실 때였습니다. 한 노인이 길가에 서 있다가 부처님을 보자마자 소리를 높였습니다. 너는 위선자다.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 도대체 무엇을 안다고 저렇게 떠드는 것이냐? 그 말은 거칠었고 주변에 있던 제자들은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난다와 사리불은 즉시 부처님 앞에 나서려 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손을 들어 그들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노인에게 다가가 고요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나를 욕하였지만 나는 그 욕을 받지 않겠다. 그러니 그 욕은 그대의 것이다. 사람이 선물을 들고 왔을 때 상대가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인가? 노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그 조용한 대응 앞에 숙연해졌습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우리가 누군가의 악의적인 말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즉, 상대의 말이 곧 나의 진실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그 말에 상처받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순간 그 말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말은 결국 상대에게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반응하지 않는 힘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기도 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누군가 여러분을 험담하고 근거 없는 비난을 하고 그 말이 다른 사람을 통해 전해졌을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던 순간, 그때 우리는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그 말에 반박하며 맞서 싸우는 것. 둘째, 슬퍼하며 자신을 원망하는 것. 셋째, 그 말이 나와 무관하다는 것을 인지하고 마음을 지키는 것. 불교는 언제나 세 번째를 가르쳐 왔습니다. 내 안의 평온을 지키는 길. 그 어떤 소란에도 휘둘리지 않는 마음. 사실 사람이 누군가를 욕할 때는 그 이유가 꼭 그 사람 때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내면이 복잡할수록 그 복잡함을 누군가에게 쏟아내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험담은 말하는 이의 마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누가 여러분을 욕하더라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 말은 저 사람의 상처에서 나왔구나. 나는 그 상처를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러면 이상하게도 그 말은 더 이상 여러분을 찌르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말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새와 같다. 잡으려 하면 흩어지고 내버려두면 지나간다. 이제 이 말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실제로 제자가 사람들의 비난 속에서 어떻게 마음을 지켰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 상처받은 마음을 고요하게 위로해 줄 것입니다. 그날 저녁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 곁에 다가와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부처님, 오늘처럼 누가 저를 험담하고 욕할 때 입을 다물고만 있는 것이 정말 옳은 대응일까요? 그들이 계속해서 저를 무시하거나 다른 사람들까지 오해하게 만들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아난다를 바라보며 잔잔히 대답하셨습니다. 아난다야, 사람의 평판은 바람과 같다. 불면 지나갈 것이고 잠잠해지면 사라진다. 바람을 잡으려는 자는 결국 자신만 지치게 된다. 그대는 바람이 아니라 자신의 뿌리를 지켜야 한다. 아난다는 부처님의 말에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대화는 지금 이 시대에도 참으로 깊은 울림을 줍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만히 있으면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욕을 먹었으면 뭔가 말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행동으로 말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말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일상의 언행을 통해 진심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일이 사리불 존자에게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사리불 존자가 한 마을에서 법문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어떤 젊은이가 다가와 화난 얼굴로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너 같은 자가 무슨 스님이냐? 거짓된 가르침이나 전하고 있으면서. 사리불 존자는 그를 조용히 바라보다가 정중히 합장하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불편했다면 그 말을 내게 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이 제 마음에 들지 않았기에 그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그대의 고통이 줄어들기를 바랍니다.
이 말을 들은 젊은이는 오히려 당황하며 돌아갔고 그 장면을 목격한 이들은 사리불 존자의 깊은 자비와 지혜에 감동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말을 말로 이기려 하지 말라는 점입니다. 말로 이기려 들면 그 싸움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침묵 속에서 진심과 품위를 지킬 때 상대는 말할 것을 잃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속에 누군가의 말이 깊은 상처로 남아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말이 계속 떠오르고 분해서 잠 못 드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말을 말로 대응하는 대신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나는 이 말에 반응하지 않겠다. 나는 나의 중심을 지키겠다. 나는 말이 아닌 삶으로 보여주겠다. 이 다짐 하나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고 상대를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다스리는 자는 마음을 지킨다. 마음을 지키는 자는 고요함 속에서 세상의 시끄러움을 이긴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욕설을 듣고도 오히려 상대를 변화시킨 자비심의 기적에 대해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왜 자비가 가장 강한 무기인지 깊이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욕을 참는 것도 어렵지만 그 사람을 이해하려는 마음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 저를 해치는 사람을 자비로 바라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연못가에 앉으시며 물결이 잔잔히 흐르는 곳을 가리키셨습니다. 그대는 이 연못에 돌을 던져본 적이 있는가? 물결은 흔들리지만 곧 다시 고요해지지 않느냐? 하지만 돌을 던진 이는 그 손에 무거운 돌을 쥐고 있는 법이다. 그 무거움을 먼저 짊어진 자가 진짜 괴로운 것이다. 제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말은 사실 그들의 무게라는 뜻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그렇다. 말은 그 사람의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것이다. 상대가 어지러우면 그 말도 어지럽고 상대가 괴로우면 그 말에도 괴로움이 담긴다. 그것을 보고 미워하지 말고 이해하려는 눈으로 바라보아라. 청취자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께 어떤 울림을 주시나요? 누군가의 험담이나 욕이 그 사람 안의 상처와 괴로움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그동안 한 번이라도 떠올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그 말에 휘둘리고 자신이 모욕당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말을 한 사람의 마음 안에는 채워지지 않는 허기와 외로움, 삶의 불만이 가득 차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 하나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우팔리는 원래 성격이 급하고 화를 잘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출가 후 마음을 닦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서 험한 말을 퍼붓는 상인을 만났습니다. 그 상인은 우팔리를 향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너처럼 나약한 자가 깨달음을 얻는다고? 그건 바위에 풀을 심는 것과 같다. 과거의 우팔리였다면 화를 내며 맞섰겠지만 이날 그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말한 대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위에도 풀은 자라고 그 풀을 누군가는 약초로 쓴답니다. 제 마음이 그 바위 같더라도 그 위에 자라는 풀처럼 작은 선함이라도 심고 싶습니다. 그 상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결국 우팔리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어떻게 욕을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상대방의 태도까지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입니다. 자비는 약함이 아니라 자신을 다스리는 힘에서 나옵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의 말에 상처받고 그 감정이 쉽게 사라지지 않았던 시간, 그 마음을 위로하고 싶은 순간. 그렇다면 오늘의 이야기처럼 그 사람의 말 속에 담긴 괴로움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작아지고 여러분의 마음은 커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칼보다 강하고 침묵은 천둥보다 깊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은 자비의 실천, 즉 침묵을 넘어서 행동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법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며칠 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마을을 떠나 숲속으로 향하셨습니다. 한참을 걷던 중 어느 낯선 이가 부처님 앞을 가로막으며 큰 소리로 비난했습니다. 너희는 쓸모없는 수행자들이다. 세상에 도움도 안 되면서 허공을 떠도는 구름 같구나. 제자들은 다시 긴장했고 몇몇은 손에 쥔 발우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 사람을 똑바로 바라보며 차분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말로 내게 칼을 휘두르고 있다. 하지만 나는 그 칼을 맞지 않겠다. 칼을 들고 있는 팔이 먼저 아프게 된다.
그대의 분노가 사라지기를 빈다. 그 순간 말을 던졌던 이는 얼굴이 붉어지며 고개를 돌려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제자들은 말없이 따라섰습니다. 숲속에서 잠시 쉬는 동안 제자 중 한 명인 라훌라가 말했습니다. 부처님, 오늘처럼 누군가가 무례한 말을 할 때 그 사람을 변화시킬 방법은 정말 없는 건가요? 자비만으로 충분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작은 꽃잎 하나를 집어들고 물 위에 띄우셨습니다. 이 꽃잎은 가볍다. 물결에 흔들릴지라도 가라앉지 않는다. 그처럼 자비는 말에 휘둘리지 않되 그 말에 무게를 주지 않는다. 그러면 결국 상대가 자신의 거친 말에 부끄러움을 느끼게 된다. 청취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상대를 바꾸는 방법은 말이 아니라 태도라는 점입니다. 말로 되받아치면 한순간은 속이 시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원함 뒤에는 상처가 남고 관계는 멀어집니다. 반대로 조용히 품위를 지키는 태도는 말은 없지만 그 깊이에서 상대의 마음을 건드립니다. 어느 날 또 다른 제자 아누룻다가 시장에서 사람들에게 헛소문을 들으며 곤욕을 치렀습니다. 아누룻다는 깨달은 척하지만 사실은 남을 속이고 다닌다더라. 이런 말이 돌았지만 아누룻다는 아무 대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그 소문을 퍼뜨린 사람이 병이 들어 절로 찾아왔습니다. 아누룻다는 약초를 다려 그 사람을 정성껏 간호했습니다. 그 사람은 울며 말했습니다. 내가 그토록 모욕을 했는데 당신은 왜 나를 돕는 겁니까? 아누룻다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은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고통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이 짧은 말은 세상을 바꾸는 자비의 힘을 보여줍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받은 말 때문에 화가 나거나 억울한 감정을 품고 계시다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그 말에 나를 묻고 있는가? 아니면 이 말에 반응하지 않고 나를 자유롭게 둘 수 있는가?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반응은 고통을 만든다. 그러나 자비는 자유를 만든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침묵과 자비를 넘어 말과 행동으로 세상을 비추는 지혜, 즉 진정한 깨달은 대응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며칠 후 부처님께서는 나무 아래에 앉아 계셨고 그 곁에 여러 제자들이 조용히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아난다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욕을 들었을 때 참는 것도 배우고 자비를 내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마음속에는 억울함이 남아 있습니다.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상대가 이겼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나뭇잎 하나를 들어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잎은 바람이 지나가면 흔들리지만 그 뿌리는 그대로 있지 않느냐? 사람들은 흔들리는 가지만 보기에 그 나무가 약해졌다고 착각한다. 그러나 뿌리는 말이 없다. 그저 자리를 지킨다. 우리는 가지가 아니라 뿌리가 되어야 한다. 이 말은 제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한동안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말을 하지 않으면 지는 것 같고 가만히 있으면 바보가 된 것 같아 억지로 반박하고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 세상의 싸움에서 이기고 지는 기준보다 내가 내 마음을 지켰는가에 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마하가섭은 말수가 적고 늘 조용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두고 무뚝뚝하다, 고집이 세다라고 말했지만 그는 늘 같은 표정으로 묵묵히 수행에만 전념했습니다. 어느 날 한 장사꾼이 와서 그를 조롱하며 말했습니다. 스님, 당신은 어찌 그리 말이 없습니까? 세상과 단절된 사람은 깨달음을 얻을 수도 없다는데요. 마하가섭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나는 세상과 단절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말에 단절된 것입니다. 당신이 전하는 말이 세상과 나를 이으려면 그 말 안에 진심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장사꾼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진짜 깨달음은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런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세요. 나는 누군가의 말 때문에 내 하루의 감정을 모두 내어주진 않았는가? 그 말을 마음에 담아두느라 소중한 나를 잃고 있진 않았는가? 지금 이 순간 누군가의 말에 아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한 문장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말은 바람이다. 잡으려 할수록 흩어진다. 그러니 흘려보내라. 그리고 내 마음에 자비를 심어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진짜 대응의 지혜입니다. 말로 이기려 하지 말고 마음으로 이기십시오. 말에 머물지 말고 행동과 품위로 자신을 지키십시오. 자비로 대하되 경계를 지키고 침묵으로 지혜를 보여주세요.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고 어찌할 바 몰랐던 분들께 작은 위로와 길잡이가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자비와 평정이 언제나 흐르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혹시 주변에 상처받은 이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온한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